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고2의 수1에서 삼각함수 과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함수 첫 시간으로 오늘은 일반각이라는 개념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각의 정의가 필요한데, 각의 정의는 뭐냐면 여기 OX에서, 그쵸? OX가 회전해서 이것을 이 시작하는 선을 시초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움직이는 이 선을 동경이라고 얘기합니다. 동경 OP가 되는 거죠. 그쵸? 예. 동경 OP와 시초선 OX. OX에서 O를 중심으로 OP가 회전한 정도를 바로 회전한 정도로 만들어지는 도형을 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분 두 개가 회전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각도라고 하는 거죠. 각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랬을 때 각의 정의는 그렇고요. 그래서 얘는 각 O 또는 뭐 각 POX 이렇게 읽겠죠. 뭐 이건 어려운 건 아니고 이건 뭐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던 거니까. 이럴 때 각의 크기는 회전한 정도를 얘기합니다. 회전한 정도를 각의 크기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한 바퀴 다 돌면 우리는 몇 도라고 얘기했어요? 360도. 그 중에서 이것이 몇 분의 몇에 해당되는가 해서 1도씩 따져서 계산한 거가 바로 각의 크기겠죠. 근데 각의 크기는 이때까지는 우리는 한 방향으로만 각의 크기를 쟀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그랬고요. 이제는 새로운 각의 방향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각의 방향은 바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 방시계 방향으로 우리가 보통 때 봤던 것을 양의 방향의 회전이라고 합니다. 양의 방향의 크기인 거죠. 그래서 얘는 양의 방향으로 30도만큼 회전했죠. 그래서 얘는 그런데 음의 방향이라는 게 있겠죠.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돌 때, 무슨 방향으로 돌 때? 시계 방향으로 돌 때 바로 이렇게 도는 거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을 바로 음의 방향이라고 합니다. 음의 각이 되는 거죠. 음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그럼 몇 도를 돌아야 돼요? 360도에서 30도 빠졌으니까 마이너스 330도죠. 따라서 플러스 30도나 마이너스 330도나 동경의 위치는 동일합니다. 그쵸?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게 각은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개념에서 그래요? 겨우 이것만 가지고 될까요? 또 어떻게 이 동경을 표시할 수 있는가? 플러스 30, 마이너스 330 말고 또 뭐가 있을까? 그쵸? 우선적으로 여기서 새롭게 등장한 개념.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배우지 못한 것은 각의 방향이 있다는 것. 반시 방향으로 돌면 양의 방향의 각. 그 다음에 음의 방향은 음의 각이라고, 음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쵸? 음의 방향으로 돈다는 게 음의 각. 그쵸? 그 다음에 얘는 양의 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쵸? 그래서 플러스 30도, 마이너스 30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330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일반각으로 표현해 보면 이 시초선은 요것만 나타낼 수 있을까? 그럴 리가 없겠죠. 여러 가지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보시면 이런 각이 있어요. 이런 각이 있는데 얘가 만약에 30도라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플러스 30도라고 우선 표현할 수 있었어요. 또 마이너스 330도라고도 표현할 수 있었어요. 그럼 이것을 이렇게 쓸 수, 그 다음에 이건 좀 이따 생각해 볼까요? 얘를 어떻게, 얘랑 얘랑 숫자가 다른데 어떻게 하나의 패턴으로 표현할 수 없을까? 고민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 한 바퀴를 돌고 30도를 더 가도 동경의 위치는 어때요? 동일하겠죠. 바로 360도 더하기 30을 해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또 그러면 360도 곱하기 두 배를 해도 어떨까요? 두 번 돌아도. 당연히 두 번 돌고 30도 더 가도 동경의 위치는 똑같습니다. 맞아요? 그럼 360도 곱하기 3은요? 당연히 동일하겠죠. 그렇죠? 그럼 나는 음의 방향으로 돌고 싶다. 무슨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싶어요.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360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30을 해도 어떨까요? 마이너스로 한 바퀴 돈 다음에 다시 플러스 30 간 거죠. 이거 계산해 보시면 마이너스 360 더하기 30이 돼서 마이너스 330도라는 각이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이 일반각의 의미가 뭐냐면 30도하고 330도는 마이너스 330도는 다른 각처럼 보이지만 하나였잖아요. 이것을 한 가지 패턴으로 표현하면 다 플러스 30으로 표현하고 어디만 달라져요? 여기만 달라지죠. 여기는 당연히 30도일 때는 360 곱하기 0 더하기 30이라고 표현할 수 있던 거죠. 그럼 여기 들어가는 숫자는 바로 뭐다? 곱하기 1, 바로 정수들이다. 맞아요? 그래서 이 동경의 표시법은 이 동경을 일반각으로 하나가 아니라 지금 어때요? 무수히 많이 나타낼 수 있어요. 어떻게 나타냈어요? 360도 n 플러스 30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이 일반각을 나타낸 거예요. 이 동경의 일반각. 이 동경의 일반각을 360도 플러스 30도라고 나타냅니다. 만약에 이제 이해 가시죠? 이 n은 뭐다? 단 n은 정수. 음의 정수, 양의 정수 상관없이 다 됩니다. 그쵸? 이걸 바로 이 각의 일반각이라고 표현합니다. 아, 일반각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로 나타낼 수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각 XOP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360도 n 플러스 30이라고. 맞아요? 그래서 일반각을 좀 정리해 봅시다. 일반각을 정리해 보면, 그쵸? 일반각 어떤 동경이든 어떤 동경의 각이든 상관없이 이 각 알파는 뭐 여기 있어도 상관없어요. 어디 있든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있다고 하면 알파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뭐 여기 있다고 그러면 알파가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그거는 뭐 그냥 더하기 알파 형태로 쓰시면 되는 거니까 동일하다. 만약에 이 동경을 나타낸다면 이것은 뭐다? 360도 n 플러스 알파로 나타낸다. 여기는 양의 각으로 나타내요. 얘는 뭐로? 양의 각으로. 이 알파는 대개 양의 각으로 나타내고 얘는 뭐다? 정수다. n은 정수다. 이게 바로 뭐다? 삼각함수에서 일반각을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어려운가요? 안 어렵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이제 각들을 한번 나타내 봅시다. 일반각으로. 뭐 별로 어렵진 않아요. 자, 먼저 일반각을 나타내려면 일반각은 360도 n 플러스 알파였잖아요. 얘는 양의 각이라고 했어요. 이럴 때 360도를 좀 구분해 봅시다. 360도를 어떻게 빨리 나타낼 수 있을까? 알겠니? 이거를 뭐 이런 각 나왔을 때 다 360도로 나누고 있으면 약간 좀 계산이 너무 느려질 수 있어요. 360도가 작은 각은 아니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면 360도는 90 곱하기 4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90이 4개 있는 거예요.
그쵸? 90이 8개 있으면 720도입니다. 98, 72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90이 12개 있으면 360도가 3바퀴 돈 거죠. 360 곱하기 2, 1080도입니다. 요 정도는 생각합시다. 그쵸? 그러면 90 곱하기 10이면 얘는 8개 하고 2개 남잖아요. 그러면 뭐야? 360도가 두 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90도가 2개 남았으니까 뭐예요? 90 곱하기 2, 180도로 나타낼 수 있죠. 그쵸? 우리가 하는 건 90도를 기준으로 4개씩 늘려가면 360도와 연관을 짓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하실 때 무조건 360도로 나눈다 이러면 벌써부터 계산이 굉장히 막막해지고 하기 싫어지고 이럴 수 있어요. 숫자가 잘 익숙하지 않다면 우리에게 쉬운 숫자로 생각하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얘는 1080도를 기준으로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하기 싫다. 그럼 90 곱하기 10개 생각해 보세요. 900을 빼보세요. 90이 10개 들어가면 900이잖아요. 그냥 계산하기 쉽게. 900보단 크니까. 그럼 얼마예요 얘는? 240도예요. 그럼 90도가 몇 개 들어가요? 더? 9, 2, 18. 112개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180도를 빼면 얼마예요? 60도가 남죠. 그러면 얘는 12개예요. 그러면 360 곱하기 4, 30이니까 3바퀴 돌고요. 더하기 60도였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지만 실제로 머릿속으로 암산이 들어가면 훨씬 더 빠를 수 있어요. 10개로 뺍시다. 우리가 계산하기 쉬운 거. 그 다음에 98, 72라서 9구단만 잘 외우시면 되잖아요. 9단. 12, 900이에요. 무조건 900. 이거에서 뭐 2000 얼마 뭐 이렇게는 잘 안 나와요. 뭐 요 정도 이렇게 가 생각하시면 되죠. 그럼 얼마예요? 이것을 n이라고, 이것을 무조건 n이라고 씁니다. 그럼 360도 n 더하기 60도로 이 일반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려워요? 안 어렵죠? 자, 930도. 이건 뭐 90 곱하기 10개에다가 30도가 더 있네요. 그러면 얘를 90 곱하기 8로 보셔서 그러면 90 곱하기 8은 360도 곱하기 2. 그럼 몇 개 남아요? 90이 10개였는데 8개 썼으니까 2개 남죠? 그럼 180도에다가 30도 더하시면 210도죠. 맞아요? 그러면 360도 n 더하기 210도입니다. 여러분, 계산이 이걸 360도로 나누고 있으면 굉장히 느립니다.
우리는 90도를 기준으로 계산하셔야 돼요. 이건 90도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왜냐하면 앞으로 호도법이라 부르는 새로운 각의 개념이 나올 때도 모든 걸 90도에서 생각합니다. 90도, 180도가 기준이에요. 여러분이 잘 생각해 주시기 바래요. 그럼 마이너스 405도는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 여기서 반드시 도 표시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60분법의 도기 때문에 뭐 중간 과정에서 모르지만 답을 쓰실 때는 반드시 쓰셔야 돼요. 나중에 이게 도가 없으면 굉장히 큰 각이 돼버립니다. 그건 호도법 배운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하기로 하고요. 마이너스 450, 405도. 이것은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그냥 360도를 빼시면 안 돼요. 이럴 때는 하나 더 가셔야 돼요. 뭐라고요? 항상 플러스 양의 각으로 나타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360도를 넘어가면 그 다음 720도에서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얘는 얼마다? 360 곱하기 얘는 두 바퀴 돌아야 되잖아요. 그쵸? 곱하기 얼마다? 마이너스 2. 그러면 마이너스 720도예요. 거기서 얼마 해요? 405도 빼면 플러스가 되겠죠. 그쵸? 그럼 얼마야? 5, 얘 1, 얘는 7에서 4 빼면 3, 플러스 315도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360도 n 플러스 315도가 되는 거다. 여기서 음의 각일 땐 조심해야 되는 게 뭐다? 하나 더 간다. 마이너스 360도만 빼시면, 그쵸? 나머지 각도 음수다. 그러면 양의 각으로 나타난다는 표현법에서 약간 뭐 음의 각으로 나타내도, 근데 우리는 음의 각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 다 양의 각으로 바꿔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 바퀴 더 돌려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여러분이 외우시고 계시면 좋은 거 360도 곱하기 2는 720도, 360도 곱하기 3은 1080도. 이거 정도는 외우고 계세요. 그쵸? 그건 90 곱하기 10이고, 그쵸? 360 곱하기 2는 90 곱하기 8, 360 곱하기 3은 1080도로 90 곱하기 12라는 사실. 이 일반각으로 표현하는 연습은 좀 하셔야 돼요. 어려워요? 안 어렵죠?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한 각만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한 3개 정도만 빠르게 연습해 봅시다. 얘는 90 곱하기 뭐예요? 9, 8, 72, 720도잖아요. 그럼 빼시면 얼마예요? 더하기 125도. 따라서 360n 더하기 125도. 쉽죠? 8은 360 곱하기 2다. 맞아요? 그걸 n으로 바꾸시면 돼요. 1230도도 900도를 먼저 빼세요. 그쵸? 900도는 90 곱하기 10이에요. 그 다음에 그러면 335도니까 얘는 9 곱하기 90 곱하기 얼마예요? 9, 4, 36이니까 9, 3, 27, 270도 빼시면 얼마 남아요? 65도 남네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얘는 12개가 되면 되잖아요. 그러면 360 곱하기 3. 그쵸? 12개에서 하나 남아요. 그럼 90에다가 65도 더하니까 110, 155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360도 n 더하기 155도. 제가 어떻게 하셨는지 알겠죠? 우선 무조건 900을 뺍니다. 우선 숫자를 줄이세요. 그래서 900을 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생각해서 12개 만드시면 돼요. 4, 8, 12개. 그렇게 만드시면 여기 n으로 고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하나 남으니까 여기다 더해 주시면 되죠. 그쵸? 이 계산이 어려우시면 안 돼요. 앞으로 숫자 계산이 굉장히 자유로워야 바로 보이는 순간 이 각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얘 동경의 위치, 그쵸? 155도잖아요. 90도보단 크고, 그쵸? 뭐야, 180도 작은 여기에 동경의 위치가 있는 거죠. 이 동경의 위치를 빠르게 찾기 위해서 이런 일반각으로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얘는 360도보다 크고 720도보단 작아요. 마이너스일 땐 큰 각으로 가라. 그러면 720도에서 가는 거죠. 360 곱하기 마이너스 2. 그래서 720도에서 빼시면, 그쵸? 12에서 6, 그 다음에 6에서 1, 160도네요. 더하기 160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360도 n 더하기 160도 이렇게 나타냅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시면 돼요. 이게 일반각의 개념입니다. 일반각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의 각은 하나의 표현이 아니라 정말 무궁무진하게 무수히 많은 표현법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것을 일반화해서 나타내는 방법, 일반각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쉽게, 이것은 왜 일반각으로 나타나요? 동경의 위치를 어떤 형태가 되든 동경의 위치를 빠르게 찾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90도를 기준으로 계산하시면 굉장히 편하다라는 것 보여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4분면과 일반각 또 여러 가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